랜드로버 벨라 2026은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럭셔리 SUV 시장에서 다시 한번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다. 외관은 간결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매끈한 라인과 현대적인 디테일이 특징이다. 전면부의 얇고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와 새롭게 다듬어진 그릴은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강조하면서도 미래 지향적인 감각을 선사한다. 측면부는 유려한 루프라인과 숨겨진 도어 핸들이 더해져 세련미를 높이고 후면부의 슬림한 리어 램프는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담아냈다. 2026년형 모델은 공기역학적 성능을 고려한 디자인 요소가 다수 적용되어 주행 안정성과 효율성까지 잡았다. 실내 공간에 들어서면 럭셔리 SUV다운 품격이 한눈에 느껴진다. 고급 가죽과 천연 우드, 알루미늄 마감재가 어우러져 프리미엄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대시보드 중앙에 배치된 대형 터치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운전자의 편의를 높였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직관적인 조작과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하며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된다. 운전석은 인체공학적 설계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하고 뒷좌석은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해 동승자들에게도 쾌적한 승차감을 선사한다. 파노라믹 선루프는 개방감을 극대화하여 여유롭고 밝은 실내 분위기를 완성했다. 성능 면에서도 벨라 2026은 뛰어난 발전을 이뤄냈다. 기본 모델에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된 직렬 6기통 엔진이 제공되며 강력한 출력과 우수한 연비를 동시에 만족시킨다. 고성능 모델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도입되어 전기 모드만으로도 일정 거리를 주행할 수 있어 도심 환경에서 효율적이고 친환경적인 운행이 가능하다. 또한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노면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며 오프로드 성능 역시 브랜드의 전통을 이어받아 강력한 주행 능력을 발휘한다. 최신 서스펜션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맞게 실시간으로 조절되어 승차감을 향상시키고 코너링에서도 안정성을 높인다. 첨단 안전 및 운전자 보조 기능 역시 풍부하게 갖추고 있다. 차선 유지 보조, 능동형 크루즈 컨트롤, 긴급 제동 시스템, 사각지대 감지 기능 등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이고 사고 가능성을 최소화한다. 최신 인공지능 기반 주행 보조 시스템은 교통 상황을 예측하고 보다 자연스러운 주행을 가능하게 해준다.
특히 자율주행 보조 기능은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에서 큰 편의성을 제공하며 도심 주행에서는 보행자와 자전거까지 인식해 안전성을 높였다. 편의 사양 또한 빠질 수 없다. 무선 충전 패드와 여러 개의 USB 포트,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호환되는 connectivity 기능이 제공되어 디지털 환경에 익숙한 사용자를 만족시킨다. 고급 오디오 시스템은 실내 공간 전체를 공연장 같은 사운드로 가득 채워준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용량도 넉넉하지만 뒷좌석을 접으면 더욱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어 가족 여행이나 캠핑에도 최적화되어 있다. 랜드로버 벨라 2026은 디자인, 성능, 기술, 편의성 모든 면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한 SUV로 완성되었다. 도시의 세련된 일상 속에서도 존재감을 발휘하고 거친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강인함을 잃지 않는 다재다능한 모델이다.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동시에 원하는 고객들에게 벨라 2026은 분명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이다.